안녕하세요. 대전광역시립체육재활원입니다. 오늘은 수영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복부 운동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상복부 운동입니다. 바닥에 누워 양손은 목 뒤에 위치시키고 다리는 무릎을 세우고 발은 어깨 넓이로 벌려줍니다. 호흡을 내쉬며 머리와 어깨를 들어 올립니다. 복부를 쥐어짜준다는 느낌으로 2초간 수축하며 정점에서 1초간 정지하여 상복부의 자극에 집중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내려가고 상복부를 이완시킵니다. 이때 어깨나 머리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하며 끝에서 1초간 정지합니다. 이때 복부의 긴장이 풀리지 않도록 합니다. 두 번째 동작은 하복부 운동입니다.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목에 힘을 빼 가볍게 들어 올리고 두 손으로 바닥을 짚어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이때 허리와 바닥 사이에 공간이 생기지 않도록 배를 바닥 쪽으로 눌러주며 자극에 집중합니다. 허리가 뜨면 허리 통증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발목을 쭉 펴고 복부 자극에 집중하며 배영 발차기처럼 양발을 교차하며 발차기합니다. 30초에서 1분간 실시 후 양발을 모아 10초에서 20초간 정지하여 복부의 자극을 느끼며 등척성 운동을 실시합니다. 마지막 동작은 복부 전체를 자극하는 동작입니다. 바닥과 밀착해서 누운 상태에서 고개를 들고 다리를 90도로 만들어줍니다. 한쪽 다리는 몸쪽으로, 반대쪽 다리는 벽을 밀어내듯이 저항감을 느끼며 발목을 쭉 펴서 밀어줍니다. 복부의 자극을 느끼며 호흡을 마시고 내쉬며 양발을 번갈아가며 실시합니다. 허리가 뜨거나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자세가 되면 허리 통증을 유발합니다. 오늘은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복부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보고 잘 따라해 주시고 항상 여러분의 건강을 생각하는 대전광역시립체육재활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